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 세 번째 날 아침입니다. 지금은 이제 츠키구마 파크골프장이라고 후쿠오카에서 가장 접근성이 좋고 잘 구성이 되어 있는 파크골프장으로 가고 있고요. 츠키구마 파크골프장은 18홀, 그리고 장비랑 뭐 이런 저런 것들 다 대여해 줍니다. 네, 그래서 오늘 18홀 한번 돌러 가볼 예정이고, 가서 거기 관계자한테 그 파크골프 매장 있는지 한번 다시 물어보고 방문해 볼게요. 일단 배고프니까 아침밥 좀 먹읍시다. 뭘 사 먹지? 아침에는 빵이랑 우유 한 잔 가볍게 먹어주시고. 일본 편의점 참 먹을 게 많아요. 저는 이제 보통 아침에 빵을 먹는 편입니다. 진짜 많아가지고. 저는 여행 가면 아침을 꼭 먹어야 돼가지고 아침을 안 먹으면 돌아다니기가 힘듭니다. 자, 츠키구마 파크골프장 가고 있는데 여기 공항이거든요. 여기서 37번 버스를 타고 한 번 더 환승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일본은 마스크 의무화가 폐지가 됐는데 지금 보시면 다 쓰고 다녀요. 네, 안 쓰면 저만 눈치 보여가지고 저도 쓰고 있습니다. 버스 왔습니다. 자, 이게 14번이면 저기 앞에 이제 전광판에 14번 표시가 있는 그 금액을 내면 되는 거예요.
あ、はい。お釣りが必要ですかね。ちょっといいですか。
すいません。
14番で170円ですから、30円ですね。30円です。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버스를 처음 타봐가지고 어디다가 넣어야 될지 몰라가지고 좀 고생했습니다. 자, 츠키구마 파크골프장 완전 근처로 왔고요. 공항에서 조금만 나와도 이렇게 바로 이제 시골로 나오거든요. 자, 그럼 파크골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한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20분가량 걸었을까요? 이제 슬슬 뭔가 있다고 표지판이 나오네요. 뭔가 퍼블릭 홀이 있다라고 하는데 지도상으로는 현재 파크골프장이 이쪽에 있다고 나왔습니다. 자, 뭐 일본어 저 잘 모르겠습니다. 뭐 월전인 것 같고요. 여기 이제 파크골프장이라고 써져 있어요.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츠키구마라는 건데 한자가 월 다음에 뭔지 모르겠네요. 자, 이용 시간이라고 적혀 있죠. 5월에서부터 8월 사이는 9시부터 오후 7시까지 가능하시고요. 최종 입장 시간은 5시 30분까지 입장이 가능합니다. 자, 9월에서 4월까지는 9시부터 5시까지. 아무래도 해가 조금 저무는 시간에, 일찍 저무는 시간은 좀 일찍 닫네요. 마지막 입장 시간 3시 30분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뭐 아래는 뭐라고 써져 있을까? 종일 아니면 월권 뭐 이런 얘기인가? 여하튼 대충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 4월 달에 방문했기 때문에 첫 번째 오늘 7시까지 칠 수 있고요. 자, 가격표죠. 자, 대인 한 명 기준입니다. 평일은 200엔이고요. 그 다음에 뭐 토요일 500엔입니다. 그 다음에 요건 모르겠어요. 마지막은 뭐 300엔이라고 하는데, 뭐 용기 대출, 아, 용기 대출은 장비를 빌려주는 거네요. 아, 제가 한자를 약간 읽을 줄 아는데 장비 대여가 300엔입니다. 그러면 자, 평일 200엔 플러스 300엔 하니까 오늘 대략 한 500엔이면 한국 돈으로 지금이 거의 딱 5,000원, 5,000원에 열심히 칠 수 있다는 소리겠네요. 야, 네, 이렇게 오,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치고 계십니다. 자, 여기 18월까지 있는 것 같네요. 오, 드디어 네, 츠키구마 파크골프장 예, 지금 왔죠. 여기가 입구네요. 그 사진에서 봤던 입구 왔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아, はい、こんにちは。あ、パークゴルフ、あ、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はい。
あ、買うのですか？パークゴルフは買うのですか？
パークゴルフ。はい。
あ、いくらですか？
お一人ですか？
あ、はい。
ワンラウンド。
あ、
500円です。レンタル込みで500円。
あ、レンタル、あ、はい。
はい。500円。
500、あ、はいはい。
はい。そしたら、すみません。受付はよろしいですか？はい、お願いします。
あ、はい。
はい、月熊パークゴルフ場です。はい。はい。
1인이고 500엔이라고 하네요.
ですね、リュックは構わないんで、できればもう極力身軽にしていっていただきたいんですが、事務所の中に。
여기다가 이제 이름이랑 주소를 쓰나 보네요.
貴重 品はその中 に入れていただいて、鍵をかけて。いいですね。暑いからですね、今日は。
パークしたことあります？
파크골프.
やったことあります？初めて？
初めて、 first time.
一回だけ。
はいはいはい。私の韓国はパクゴルフ愛してる人間。
ああ、全然いいですよ。
<laughs> はい。
自分でできる？
食べる分は構いません。
説明いる？
ただ、お菓子、スナック菓子とか食べ物
レッスンですか？はい。
はいる？
こう、中で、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そしたら、ここで利用券っていうの。
うん。はい。レンタル。
そう、これと、こっちが用具のレンタル。
あは、
こっちは利用券ぐるっと回る券。
はい。500? 500。
200円と300円で500円。
はいはい。
はい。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あ、すいません。
はい。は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そしたら後ろの券売機で、はい。
はい。500。
そこから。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여기서, 200을 누르고, 자, 장비 대여까지 해서 총 500이래요.
OK。
はい。
はい。あとここお釣り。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하면, 네.
100円、500 円。
오.
はい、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で、こうスコアカードです。
スコアカード。
はい。
はい、はい。
クラブは右で、右、右、じゃあ右です。
右、右。はい、はい。자, 오른손잡이라고. 자, 오른손잡이 채를 받았어요. One ball. はい。
それでも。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